자, 오늘 무서운 겁니다. The Trash Bunny House. 버려진 공장으로 갔는데 거기에 이제 놀이공원에서 토끼 제조하는 그런 현장이었는데 제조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해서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요. 그 안에서 animatronics를 목격했다는 제보가 자꾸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자잖아. 사진을 찍으러 간 거야. 근데 가서 뒤질 수도 있고 살아 돌아와야 되는 거야. 그치? 뒤지지 마라. 사진 많이 찍어라. Trash Bunny House. 시작했다.
Hey, looks like you made it to the factory. It must have been a long trip. I want you to find it too and get some shots for us.
특종을 위해서 사진을 찍으래. 사진을 성공적으로 촬영하면은 포인트가 여기에 쌓인대. 여기 토끼, 뭐야? 여기 있는데? 찍어볼까? 찍었어. 분위기가 너무 스산하다. 사진을 찍, 아! 아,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뭐야? 아, 놀이동산이지, 여기? 아우, 저 놀이기구인 거지, 그니까. 잠깐만, 여기 들어가서? 아, 이렇게 찍으면 볼 수 있어. 뭐야, 어디 갔어? 갑자기 움직일 것 같은데. 사진, 이건 왜 안 찍히죠? On? 지나가도 되나, 이거? On 눌러볼게. 버튼. 안 눌려. 아우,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버튼을 눌러서 문을 열으라는데? 아, <laughs> 이 개 같은 게임아. 아니, 뭐야? 봐봐, 가까이 갔어. 문이 닫혔어. 그럼 얘는 이렇게 돼서
깜놀대 파티 공개했구나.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무슨 소리야? 아우 씨, 왜 뒤에도 닫혀? 아우 씨, 아우 씨, 미쳤나 이것들이. 아, 잠깐만! 아, 시간 제한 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끊겼는데 여기? 얘는 요렇게 가서 요로요로로로로로로로 해서, 아, 얘랑 연결돼 있는 게 이거 가운데 거네. 오케이, 문 닫혔다. 가운데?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잠깐만, 사진 좀 찍자. 이거 사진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어우 씨, 일어나면 죽여버릴라 그냥 너. 어디? 아우, 뭐야. 손 움직일 것 같아 왠지. 뭐야. 아우, 이거 뭐야. 사진 찍는 것도 안 나오고. 아우, 얘는 왜 이러고 있어. 아우 씨, 무슨 소리야 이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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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laughs> 아우, 아우, 뭐야. 15포인트? 이거 왜 찍으라는 거야 이거? 이건 뭐야? 아우, 뭔데 이건. 아이, 나는 그에게 저항할 방법이 없었고 2월 13일에 이 버려진 공장의 관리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그 시점부터 한동안 이곳에 살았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었군요.
도저히 뛰어갈 수가 없어요. 무서워서. 이거 찍어야 돼. Shit. Sexy. Rabbit? 아씨. 깜짝이야. 뭐야? 어? 이거 뭐야?
와, 토끼 쇄골 라인 보소 쩌는데?
손전등 배터리가 길어서 다행이다. 이거 왜 매달려 있을까? 여기 또 글이 있네요. 오, shit! 읽어보자. 아까 그 다이어리 두 번째군요. Animatronics 그림? 화장실이 있었나? 아씨. 얘 원래 있었냐? 원래 얘네 둘만 있지 않았어? 변기가 있었어? 좀 이건 뭐야? 변기 있네. 꺼봐. January February. 첫 번째 문제 2월 13일이고. 깜짝이야. 오, 뭔데? 접시가 있고 초가 있어요. 기억했고 TV 위에 토끼 포즈를 기억하라 했어? 왼손을 사타구니, 오른손을 펼치기. 왜 그래? 가자. 이거 사진 한번 찍고 타겠습니다. 얘는 움직이는 그 애들인가봐. 와, 얘 뭐야? 근육맨. 오우, shit. 이걸 누르면 시작인가? 어우, shit. 어우, shit. 아우, shit. 아우, shit. 왜 그래? 왜 그래? 어머, 어머, 어머! 왜 그래? 이거 눌러야 돼, 버튼. 눌러. 어우! 어?
형 그래픽카드 파업했.
지나가도 돼요? 되겠나요? 오, 오, shit. 오, shit. 귀여운 피규어는 뭐야? On, off. 간다? 아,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찍고. 다 찍어야 돼. 다 찍어. 내리지 말라 그랬어. 내리지 마. 토끼는 초록색 될 때까지 내리지 마. 내리지 말라 그랬는데? 내리지 말, 다행히 통과했어. 내리지 말라 그래서 기억해냈어. 오케이. 오케이. 어머, 오, shit. 오, shit. What was picture animate 어떤 거였냐? 촛불이었는데 촛불이었다. 이거였다. 그치? 아까 그림. 이거였다. 어? 어? What is the sum of the months and day 합치면 뭐냐? 13 더하기 2는 15.
톡. 저 저승 가면 저렇게 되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What pose did I like? 이거였잖아. 이거였어? 오케이. 됐어. 씨, 한 방에 끝냈어, 이 자식들아. 씨. 이제 내려줘. 얘 빨간 초록불 됐네. 아, 이제 내리면 되네. <gasps> 개고수야. 개 잘했지. 사진 한번 찍을래, 이 새끼야? 사진 찍어버리기. 초록색이네. 가대? 이건 뭐야? 하지마. 어우, 사진 찍어. 왜 저래? 뭐야? Storage room. 저장소방? 다이어리 세 번째 다이어리. 오케이. 뒷문을 통해서만 나갈 수 있고. CEO의 거기에만 있대. 출발해봐. 어? 뭐 어떻게 하라고? 사진 찍었어? 사진 찍으니까 갑자기 닫혔어? 문을 열라고? 1. 뭐야? 어? 어, 에? 어, shit. 어, shit. 어, shit. CEO의 초상화에 써있다는 게 뭔 말이야? 4. 아우, 나 너무 무서워. 잠깐만. 4를 먼저 해야 되나? 된 거야? 4, 5. 5가 어딨지? 잠깐만. 사진 찍고. 이거 뭐야? 5가 어디 있을까? 좀 뛰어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야? 3? 사진 찍고. 뭐야 이거? 피자 먹여주는 건가?
이거 너무 무서워 죽겠어.
깜짝이야. 너 누구야? 5를 먼저 해야 되고. 아! 아, 깜짝이야. 씨. 아우, 씨. 아우, 뭐야. 저거에 건드리면 안 되는 건가, 저거를? 5를 못 찾겠어. 4. 4. 미안해. 여기 3. 4가 없어. 열어봐. 쟤가 안 움직이는데, 지금은? 절로 어떻게 가? 안 보일 때 움직이나? 아니야. 아니, 5가 어디 있을까? 어디 갔어? 어우씨. 조금씩 오나봐. 움직이는 소리가 막 나. 3. 무서워. 아! 여기. 아, 뭐, 막 뛰어와. 무슨 소리다. 4야, 이거. 아. 어디 갔어? 5. 이건 뭐야? 2.
아, 제발. 아, 제발. 어디 갔어? 아니, 5가 없어. 아, 여기 있다, 또 이 새끼. 여기 있네. 오, 여기 있다, 씨. 오! 5 다음에 뭐야? 2! 2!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지, 이 새끼. 그 다음에 1. 아, 오지마, 이 새끼야. 1. 1. 그 다음에 3. 두 마리야, 세 마리야! 아, 놀래라. 2, 1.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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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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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개 같은 개막. 가, 감사합니다. 오, 씨. 오, 통과. 아, 뭐야, 저거 왜 저래? 아유, 깜짝이야, 씨. 아, 사진 많이 못 찍었는데, 여기. 어? 팔 왜 이렇게 길어? 어? 어? 아니, 내 플래시! 아이, 개 토끼야. 내 플래시 내놔. 문 열어줘. 안 열려. 사진 찍어. 아, 막혔어.
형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소리 못 들었어.
사진 찍어.
물음표.
못 들었어. 뭔 소리야? 그런 말 없었어. 아, 이상한 소리를 내는 전구가 있다. 개 놀랬네 그냥. 침입자가 누군데? 저건 뭐야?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 화살표로 가볼게요. 비상 정지 버튼이 있다고. 쉣. 뭔 소리? 아! <laughs> 여기 떨어지면 뒤지는 거구나.
나도 들었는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소리.
진심? 아! 아, 왜 그래? 아, 뭐야? 어쩌라고? <laughs> 손을 왜 이러고 있을까요? 이쪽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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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나 이쪽일 것 같아. 아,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어? 저 눈에서 왜 저게 나왔어? 어우씨. 손가락, 손, 눈. 어딜까? 어? 여기는 전구가 망가졌고 여기는 괜찮아. 아까 뭐라 그랬지? 망가진 전구가 있다? 망가진 전구 쪽으로 가는 건가? 아, 왜 그래? 뭐야? 뭐야? 화살표 뭐야? 아니지, 근데 일로 가면 안 되는 거잖아. 토끼가 가라고 가리키는 건데? 야, 이거 이상한 소리가 나. 야, 봐봐. 화살표가 얘를 가리키지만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지나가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얘는 구라쟁인 것 같아. 봐봐, 저기 또 망가진 전구가 있잖아, 그치? 얘가 갑자기 일어날 것 같아. 아, 깜짝이야. 망가진 전구로 가라 했어. 망가진 전구. 그렇지. 이런데 자꾸 유혹당하지 말고 망가진 전구로 가야 돼. 이렇게. 그렇지. 여기다. 느낌 왔다. 가자. 그렇지. 오우, 야, 근육맨. 도망가. 웬 달려야 될 것 같아, 왠지. 아, 무서워. 하지마. 읽어볼게요. 아. 자, 다섯 번째. 그게 무슨 소릴까? 문 닫혀버렸어, 또. 비상정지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거잖아, 지금. 오요요. 오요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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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랄라. 뭐죠? 뭐야? 아, 빨간 불이 켜진 장소에서 사진을 찍으면은 얘가 없어지네. 이렇게. 그치. 그리고 얘도 빨간 불이 켜진 장소에 들어가서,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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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불이 켜진 장소에 들어가서 빨간 불이 켜진 장소로 뛰는 거야. 그렇지. 그럼 이제 따라오겠지, 또 누군가가. 오지? 그렇지. 빨간 불 어디 켜졌을까? 잠깐만. 어디 갔을까? 너는 왜 이렇게 천천히 걸어오냐? 싸가지 없는 토끼들아? 웃긴 녀석들이네. 응? 저기 어디야? 빨간 불 어디야? 뭐야, 없는데 빨간 불이? 조졌는데? 조졌는데? 빨간 불이 없는데? 여기구나. 일로와. 둘 다 들어와. 그렇지. 아, 얘는 아직, 잠깐, 잠깐, 잠깐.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와. 그렇지. 됐어. 문 열었다. 비상정지 버튼을 눌러가지고. 오! 아! 오! 아! 아! 아, 비상정지 버튼 누르지 말라 했나? 아씨, 깜짝이야. 아니다. 빨리 달려가서 눌러야 되나봐.
빨리 눌러야 되나봐. 아, 그래서 멈추게 만든 다음에, 오, 나 탈출했어. 내가 지금까지 사진 찍은 거 포인트가 710점이고 랭크가 B다. 뭐야. 아, 엔딩 2입니다. 사기꾼 된 거예요, 제가?
엔딩 사진 점수에 따라 달라지는 거래.
아, 사진 점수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사진을 그러면은 지울 수가 있다고 했었어. 근데 만약에 사진을 하나도 안 찍었다면? 사진을 하나도 안 찍은 거야. C랭크를 받았어. <laughs> 엔딩 1. 우주하마 기자가 무단 침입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예, 철컹철컹 엔딩. 이제 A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어차피 했던 거기 때문에 금방 가지. 근데 나 맨 처음 사진 이게 뭘까? 어? 일로 갈 수 있어. 와! 찾았다, 이 녀석! 황금 토끼! 어? S가 나왔네요? 세 번째 엔딩. 애니메트로닉스는 킬러 로봇으로 알려지게 되었으며 제조 과정에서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해 단종됐다. 아무튼 압수가 됐고, 수사관들은 CEO가 수집가들의 해외 판매를 끝내고 증거인멸을 계획한 것으로 보고 연루 혐의가 있는 한 명을 구속해서 조사를 벌였다. 신문이 계속된다. 잠깐만, SS가 있나? 다 찍었어. 자, 프로페셔널 full point.
That article, you should be proud.
포스브 선정 최고의 사진작가 우주하마.
The photos you took there.
고군분투하는 작가에서 유명 작가가 됐대. 진짜 그게 끝이네. 포브스 선정 최고의 사진작가가 됐대. 프로 사진작가, 프로 기자, 멋쟁이가 되는 거였네. 해 같은 게임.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